안녕하세요. 암송 60구절 B파트를 가지고 전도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선생님께서는 이 세상을 살면서 가장 귀중하다고 생각하시는 게 뭡니까? 네, 생명이지요. 네, 우리는 이 생명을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들을 합니다. 학교도 다니고요. 그리고 좋은 직장을 갖기 위해서 노력하고 결혼하고 자녀도 갖고 집도 사고 지위를 굳히려고 여러 가지 노력들을 합니다. 그렇지만 결국은 죽지요. 그리고 이 많은 것들을 가진 사람들도 결국은 행복하지 못합니다. 왜 그럴까요? 네, 성경에서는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만드셨다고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우리 사람을 아주 교제하는 하나님과 사귈 수 있는 그런 존재로 만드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정말로 풍성하고 귀하고 아름다운 그러한 정말 놀라운 삶을 사람들이 누리며 살 수 있도록 그렇게 창조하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사람은 하나님께 불순종하면서 죄를 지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사람 사이가 이렇게 죄로 인해서 벌어지게 되었고 사람들은 더 이상 하나님께로 갈 수 없는 그런 존재가 되었습니다. 성경에서는 사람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진단하고 계십니다. 첫 번째, 사람은 죄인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네, 로마서 3장 23절 말씀이시죠. 모든 사람이, 한 사람도 빠짐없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시기 때문에 이 죄에 대해서 반드시 심판을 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히브리서 9장 27절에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죽지 않는 사람이 없지요. 그런데 그 후에는 반드시 내가 지은 죄에 대한 심판을 받게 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심판의 결과는 바로 둘째 사망, 사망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죄에 대한 대가는 바로 로마서 6장 23절에 사망, 그리고 둘째 사망, 지옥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선행의 행동을 하기도 합니다. 선행의 공로를 쌓기도 하고요. 또 도덕적인 삶을 살려고 합니다.
그리고 다양한 종교들을 만들어서 여러 가지 종교적인 행위들을 열심히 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들로는 하나님의 의로운 의의 수준까지로는 우리가 이룰 수 없습니다. 이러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을 우리에게 마련해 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유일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대신 우리가 받아야 될 심판과 또한 사망에 이르는 이 모든 대가를 다 치러주셨습니다. 로마서 5장 8절에 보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해 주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에게 하나님께 갈 수 있는 다리를 놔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이 다리를 건널 수 있을까요? 아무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다리를 놔주셨지만 우리가 그 다리를 건너지 않는다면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그 방법까지 친절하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바로 요한복음 5장 24절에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영생을 얻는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두 번째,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세 번째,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네, 바로 죄인이었던 우리, 심판받아야 될 우리, 사망으로 갈 수밖에 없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듣고 믿음으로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고 심판받지 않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긴 자가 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영생을 얻었고, 영생을 얻었고 라고 말씀하고 계시고 영생을 얻은 자가 되는 거지요. 죽은 다음에 얻는 것이 아니라 현재 영생을 얻게 되고, 그리고 심판에 이르지 않습니다. 미래에는 심판에 이르지 않고, 그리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네, 현재형으로 말씀하고 계시죠. 자, 그런데 어떻게 하면 우리가 믿는 걸까요?
성경에서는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예수 그리스도를 듣고 믿음으로 믿는 것이 바로 영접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또한 말씀에는 요한계시록 3장 20절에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문 밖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가 내 마음에 들어오시기 위해서 마음의 문 밖에 서서 두드리고 계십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나의 구세주요 나의 주님으로 믿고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고 심판에 이르지 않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긴 자가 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네, 이상 B파트를 가지고 복음 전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